놓치면 후회하는 해피베스트링크입니다. 시간이 소중한 당신에게 소비의 지혜를 더하는 빠른 순위 검색과 평점, 후기, 가격까지 한 번에 확인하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선명한 녹음 품질의 GODA 디지털 보이스 레코더 NVR-31. 휴대하며 간편하게 사용 가능한 휴대용 녹음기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당신의 소중한 순간을 놓치지 않고 기록해보세요. 4위입니다. 브리츠 디지털 보이스 레코더 BZ-VR1000. 뛰어난 성능의 휴대용 녹음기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원가 25만 9천원에서 71% 할인된 74,000원으로 지금 바로 득템 기회. 3위입니다. 소니 ICD-PX470 휴대용 녹음기로 생생한 음질을 경험해보세요. 혼합 색상 디자인의 1% 할인 혜택까지 97,600원에 만나보세요. 뛰어난 휴대성을 자랑하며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고음질 녹음과 장시간 사용이 가능한 초소형 펜형 녹음기 ZD42 플러스. 휴대성 좋은 디자인에 44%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3이지 용량으로 넉넉하게 녹음하고 39,000원의 뛰어난 가성비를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한국미디어시스템 장시간 녹음기 KVR-70. 넉넉한 녹음 시간과 휴대성을 갖춘 실속 있는 제품이에요. 지금 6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